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살림남에서 최애 이명화와 만나 찐 텐션을 발사했습니다. 지난 7월 19일 방송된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401회에서는 농촌으로 특별 휴가를 나선 가수 박서진과 동생 박효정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방송은 전국 시청률 지난주 7%에 이어 이번 주에는 7.1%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토요 예능 1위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부상 투혼을 이어가며 몸과 마음이 지친 박서진을 위해 효정은 촌캉스를 준비했고 둘은 힐링에 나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어 박서진은 펜션 주인 58년생 이명화로 깜짝 등장한 크리에이터 랄라를 보고 차원이 다른 텐션으로 찐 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희극인들과의 남다른 케미를 보여줬던 박서진은 처음 만나는 랄랄과도 금세 재미를 만들어내기도 평소 랄랄 부캐인 이명화를 덕질하던 박서진이기에 그가 보여준 덕후 면모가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명화의 화끈한 성격이 좋다고 밝힌 박서진, 박서진과 상반된 성격을 가진 이명화의 만남은 그 자체로 빅재미를 예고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최애 이명화와의 행복한 만남도 잠시 갑작스럽게 축사일을 하게 된 박서진과 박효정은 촌캉스가 아닌 체험 삶의 현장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소똥을 치우는 축사일부터 닭장과 토끼장 청소, 달걀 수거까지 다양한 농촌 일을 하게 된 것. 특히 박서진이 구박을 받던 기존 에피소드와는 달리 숨만 쉬어도 이명화의 애정을 듬뿍 받는 박서진의 모습이 그려지며 재미를 안겼습니다. 고된 농촌일 후에 야무지게 만찬까지 즐긴 박서진은 이명화에게 트로트에서 중요한 꺾기 비법을 전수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박효정은 둘의 콜라보를 제안했고 이명화곡 유난히다로 뮤직뱅크에 나가자는 약속을 하며 혹시 모를 현실화 무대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 박서진은 살림남에서 박서진, 박효정, 이명화 진짜배기 합동 무대를 최초 공개하며 색다른 힐링까지 선사했습니다. 힐링 촌캉스는 아니지만 행복 가득한 분위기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준 박서진, 찐팬 박서진이 보여준 친화력과 높은 텐션은 시청자들의 기분까지도 좋아지게 만들었습니다. 전혀 다른 에너지를 지닌 랄랄과도 신선한 재미를 만들어내며 또 한 번이 압도적인 케미를 완성했습니다. 살림남이 8월 23일 토요일부터는 밤 10시 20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시간에 새로운 드라마가 편성된다고 합니다. 8월 23일부터는 이 드라마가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 10시 20분으로 편성될 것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변경되어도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